할렐루야. 어, 지난 십사 일 날 목요일 날 노회에서 어, 목사님, 장로님 부부 힐링 체육대회가 어, 지영공원에서 있었습니다. 어, 체육대회가 모두 마칠 때에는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어, 그 시간이 기대가 되어지는데 어, 지금까지 두 번 참석을 했는데 별로 힐링이 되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 이번에는 어, 힐링이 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경품의 가장 최고의 상품인 어, 귀한 상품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힐링이 되었습니다. 어, 해마다 뭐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기대도 안 하고 그냥 작은 선물 하나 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추첨 시간에 한 장로님이 진행하시는데 어, 여성 자전거를 이제 세워놓고 어, 이제 뽑았는데 행주교회 정건화 목사님 그래요. 얼마나 좋은지 예, 뛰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받아가지고 들어오는데 이 사람의 욕심이 말이죠. 참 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속으로 아이고 남자 자전거 좀 주시지. 아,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어, 또 이제 장로님이 하나를 뽑았는데 이제는 남자 자전거를 뽑는 거예요. 네, 행주교회 황영순 사모님 할렐루야. 아, 그래서 이 남자 자전거 또 탔잖아요. 뛰어나가서 가져오는데 얼마나들 다들 부러워하는지. 아, 그래서 이 자전거가 다섯 대인데 두 대가 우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할렐루야. 이쪽에서는 별로 안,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배가 아프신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이 사이좋게 운동하라고 우리 가정의 두 대를 주신 줄로 믿고 감사했습니다. 이런 선물도 내가 타야지, 내가 좀 오늘 좀 타야겠다, 이렇게 해서 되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는 선물이었습니다. 어, 천지 창조 이후에 사람의 타락은 하나님의 큰 관심이었고 아픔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엄청난 죄악으로 인해서 급기야는 하나님은 이 지면을 다 쓸어버리기로 그렇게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세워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까? 노아를 세워서 방주를 짓게 했습니다. 이 방주가 다 완공이 되는 때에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하늘의 창을 여시고 사십 주야를 비가 내리게 했습니다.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이로 인하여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홍수로 하나님은 멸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의 죄악을 다 이렇게 물로 심판하시고 죄악을 다 이렇게 청소를 하셨습니다. 이제 노아의 가정 중에 이제 가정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가 열리게 하셨어요. 노아의 그 세 아들 셈, 함, 야벳, 이 세 아들을 통해서 자손이 날마다 번창하게 하시고 이제 아주 충만하게 땅에 번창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셨는데 그들은 하나의 언어와 하나의 민족으로 흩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여기저기를 마음대로 다니면서 자신들의 사람을 만들어갔습니다. 이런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가 되면서 굉장히 이들이 힘을 느끼게 되었어요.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그들이 동방에서 더 멀리 옮겨가다가 거대한 시날 평지 땅에 도착을 했을 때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누구도 해본 일이 없는 아주 큰 일을 하기로 결정했는데 그것이 바로 벽돌로 성을 만들고 아주 높은 탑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또다시 하나님의 피조물인, 피조물인 인생들이 노아의 홍수를 망각하고 이제 교만한 자리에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배를 쌓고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 꼭대기까지 이 탑을 쌓자고 하면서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서로 이 탑을 쌓으면서 격려하면서 벽돌을 굽고 역청을 칠하면서 이렇게 거대한 도시를 만들면서 탑은 이렇게 쌓아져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었습니다. 이 탑을 쌓을 때에 이때는 땅의 언어가 하나였고 모두가 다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힘을 합하여서 더 큰 하나님을 만들고 더 이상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벽돌을 만들고 그 어떤 홍수에도 끄떡없는 거대한 도시와 그런 탑을 쌓아가면서 자신들의 힘으로 재앙을 막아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로 뭉쳐서 절대로 흩어지지 말자고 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다시는 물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증거로서 하늘에 무지개를 주셨잖아요. 그것을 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들의 이런 불신앙의 모습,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어요. 이들은 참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직접 나서셨습니다. 이 하나된 이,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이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의 행동은 어, 우리가 일반적인 관점으로 볼 때에 지극히 당연한 것이라고 할 만합니다. 미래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안목이 대단한 거죠. 현명하고 지혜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들이 하나 되면 그 힘이 더 증가되고 커져서 많은 에너지가 더욱더 생성되어집니다. 이들이 하나로 뭉치면 이제 못할 일도 없습니다. 두려운 일도 없습니다. 더욱더 다 합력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나 되어지면 흩어지는 것보다 서로 이렇게 돕기 때문에 또 지혜도 많아지고 방법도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나 되어져서 흩어지지 않고 함께 이 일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이 열정은 칭찬받아야 마땅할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들을 흩어버리시고 징계하신 것일까요? 이렇게 이들이 탑을 쌓아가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들의 흩어지지 않고 하나됨을 이룬 이 역사의 현장에 내려오셨어요. 우리가 내려가자. 이렇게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다 보셨어요. 이들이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이들은 필사적인 노력을 했는데 그들은 서로서로 격려했어요. 서로서로 힘을 실어주면서 우리 열심히 해보자. 또 삼 절에는 일에 큰 의미를 부여하면서 정성을 다 쏟았어요. 삼 절에 보니까 벽돌을 부어서 돌을 대신하고, 이 돌을 운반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높은 곳에 탑을 쌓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날 평지에서 이 점토를 부으면 돌같이 단단해진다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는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역청, 역청을 발랐는데, 즉 이 천연 아스콘을 채취해서 벽돌과 벽돌 사이를 발라서 아주 강하게 잘 붙도록 그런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들은, 이들은 아주 큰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 탑을 쌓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 절에는 성과 대를 쌓아서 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이들은 더 높이 더 높이 쌓았습니다. 더 크게. 아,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탑을 쌓아갔습니다. 이것은 말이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는 그런 태도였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들의 교만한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제였습니다. 자신들의 명예와 업적을 망대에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영원히 흩어지지 않고 자신들의 힘으로 하나님을 막아내고 하나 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벨탑을 쌓은 이유였습니다. 그들이 접착해 놓은 벽돌 사이에 그 역청만큼이나 그들 또한 아주 강하게 접착이 되어서 흩어지지 않고자 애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이 심판을 막을 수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기술이 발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죠. 그러나 이러한 발전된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시하고 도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의 진노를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늘 이 땅을 주야로 살피시고 계세요. 우리들의 행한, 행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잘 살피시고 또한 어리석은 길로 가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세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해 자신을 내세우면 내세울수록 우리는 계속해서 흐트러질 뿐이고 무질서와 혼란만 계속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본래적으로 언어를 하나 되게 하시고 이렇게 합력해서 이, 이렇게 살 수 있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산다는 그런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을 악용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신 은혜와 선물들을 이 거두어 가신 거예요. 인생들을 흩어버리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범죄하는 죄를 범하는 현장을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흩어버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결코 잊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둘로 갈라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갈라졌지요.
이로 인해서 이제 바벨론과 앗수르에게 침공을 당해서 강대국에게 다 이제 망하고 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고생하며 삶을 살았습니다. 이 이유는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고 사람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의 욕심을 따라 우상숭배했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삶을 살았어요. 술로 타락하고 어마어마한 죄악 가운데 빠졌습니다. 방탕했습니다. 이, 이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직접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그래서 강대국을 통해서 이들을 친 것입니다. 이들은 망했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 동안 이렇게 고통을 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개입하셔서 다 흩어버리셨어요. 이렇게 깨닫지도 못하고 무지한 이 교만한 백성들을 징계하셔서 흩어버리신 거예요. 오늘 팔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는 것을 그쳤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공사가 얼마나 대단한 공사였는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사입니다. 이 도시를 건설하면서 쌓는 굉장한 그 거대한 바벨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그냥 두었다가는 안 되겠다 하시고 직접 내려오셔서 이 공사를 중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흩어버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가운데 사실 때에 항상 하나님 아버지와 항상 하나 되어 사셨어요. 한 몸 되어 사셨어요. 이렇게 사시다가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담당해 주시고 그리고 모든 구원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된 삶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되어 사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렇게 한 몸 되어서 흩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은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똘똘 뭉쳐서 서로 하나 되고자 하고 하나님과는 멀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 되지 않는 삶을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탄식하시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계속 죄 가운데로 자꾸 빠져나가고 죄 가운데로 들어간다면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손을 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흩어버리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지 않고 사람으로 하나 되어 살아간 삶은 하나님 보시고 매우 탄식하시고 매우 슬퍼하시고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흩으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과거에는 어, 교회 안에서 어, 교인들끼리 이런 어떤 계모임을 하는 일도 과거에 있었어요. 처음에는 어, 이런 일들이 안에서 잘 되다가 어느 날 제가 청년 때 했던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이 계모임이 깨져버렸어요. 어, 한 성도가 계주였는데 그 오야라고 하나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 이렇게 걷어가지고 날랐어요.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계모임이 완전히 깨지고요. 또 이 계주란 사람이 교회에 아주 중직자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초신자들은 그것에 대해 상처받고 시험당하고 교회 안 나오고요. 한동안 시비와 분쟁이 끊이질 않았어요. 교회에 큰 시험이 왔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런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사람 중심의 모임, 이것을 갖는 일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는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 속에 흩어버려야 할 모임이나 혹은 공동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 시간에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모임이나 그런 공동체인 것입니다. 이것은 바벨탑을 쌓아가는 일입니다. 이는 사람들끼리끼리의 바벨탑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출신의 어떤 바벨탑일 수가 있습니다. 학벌로 모이는 바벨탑일 수 있습니다. 지역으로, 지역으로 모이는 바벨탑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임에 우리가 가게 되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임이 흩어져야 함을 경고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모임은 아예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대적하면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그런 공동체가 있어요. 또는 아예 하나님이 없는 모임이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다 성도들 가운데 존재하는 모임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혹은 교회 안에 존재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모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아주 끈끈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하는 모습이 아주 각별해 보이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간 대 인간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아, 참 이보다 좋은 모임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그 속으로 또 들어가 보면 이런 사람 중심의 모임은 말이죠, 서로 자랑이 아주 많습니다. 아주 시기와 질투심이 있고요. 이 모임 속엔 상처가 있고요. 또 시험을 당하기도 합니다. 사람으로, 믿는 자들이 사람 중심으로 모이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거기서 왜 못 나옵니까? 서로 관계로 묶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혹시 소외당할까봐 그런 두려움도 존재가 생깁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임을 주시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살피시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뭉쳐서 흩어지지 않고 있는 이 잘못된 모임, 이런 공동체를 그냥 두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없고 사람이 나타나는 이런 교만한 모임에 직접 찾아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에게 도전하는 곳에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스스로 쌓아놓은 바벨탑이 세워지기 전에 속히 흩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흩으시기 전에 우리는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먼저 흩어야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직접 흩으신다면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채찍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오늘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대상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나 자신이 그런 어떤 그런 공동체에 지금 속해 있습니까? 우리는 개인과 공동체와 완전히 이제는 이런 모임에 대해서 결별을 선언해야 될 것입니다. 이 흩어짐이 계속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것을 결단하고 흩어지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형통한 삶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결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 말씀에는 여러 가지 수없이 많은 말씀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우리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과 하나 된 모든 일을 우리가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면서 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해야 될 것입니다. 스물네 시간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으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의식하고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 하나님을 의지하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연약해서요, 항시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뭐 사람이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물질이 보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내 마음대로 살아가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요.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는 모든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된 삶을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과 하나된 우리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 의지하고 삶을 살 때에 바로 내가 삶을, 내가 살아가는 삶이, 내 가정이 살아나는 길이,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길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삶을 살아가는 삶은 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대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내 모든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어질 때에 모든 일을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내 건강도 하나님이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가정도 화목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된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드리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다 찬양 아시죠? 일 절, 이 절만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가며 불행이